이건 충격적인 일입니다. 우리는 중국이 황하 문명의 양사오 문화를 시작으로 중국 전역에 문명이 펼쳐졌다고 주장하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출토된 유물을 통해 중국 문명의 흐름이 다른 방향이라는 시사점을 던져준 외국인 학자가 있습니다. 이 주장에 기존 관계자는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는데요. 도대체 어떤 연구가 기존의 인식을 바꾸었을까요? 그 충격적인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그 전에 잠시 이 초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우리 문명의 시작은 도대체 어디서부터였을까? 학교에서, 다큐멘터리에서 우리는 이렇게 배웠습니다. 기원전 사천 년경 중국 황하 유역에 정착한 사람들. 진흙으로 만든 붉은색 토기, 소박한 공동체. 씨앗을 뿌리고 농사를 지으며 살아가던 사람들. 이른바 황하 문명의 양사오 문화. 우리는 그렇게 배웠죠. 여기가 문명의 시작이다. 그런데 정말 그게 전부였을까요? 너무 매끈하고 너무 잘 짜여진 이야기 같지 않으신가요? 지금부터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그 잘 짜여진 역사의 퍼즐 위에 조용히 질문 하나를 얹은 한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 질문이 어떻게 전 세계 학계의 통설을 크게 흔들게 됐는지에 대한 이야기이기도 해요. 그 주인공은 놀랍게도 미국 애리조나에서 태어난 한 젊은 여성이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지나 리 반스. 그녀는 평범한 미국 대학의 고고학과 학생이었어요. 그런데요, 그녀는 어느 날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게 됩니다. 왜 우리는 문명의 시작이 황하라고만 믿고 있는 걸까? 혹시 전혀 다른 방식으로 문명이 시작된 곳도 있는 건 아닐까? 그 질문은 단순한 호기심이었지만 그녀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습니다. 그녀는 연구실을 떠났습니다. 비행기를 수십 번 타고 먼지 날리는 유적지들을 다니기 시작했어요. 중국으로, 일본으로, 한국으로. 말도 잘 안 통하는 곳에서 현지 학자들과 토기 조각 하나를 두고 밤새워 토론하기도 했고요. 오랜 세월 묻혀있던 유물 조각을 손으로 직접 닦아내며 그 의미를 하나씩 해석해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녀는 발견하게 됩니다. 양사오 문화의 붉은 토기와는 전혀 다른 유물들. 검은 윤기가 흐르는 다오웬커 문화의 흑도 토기. 장례 의식에만 사용되었던 량주 문화의 정교한 옥기들. 그녀는 말합니다. 이건 단순한 기술 발전이 아니에요. 애초에 사고방식이 달랐어요. 다오웬커 사람들은 토기를 단순히 쓰려고 만든 게 아니라 존재를 표현하려고 한 거예요.
그 순간부터였어요. 그녀는 더 이상 고고학자가 아니라 질문을 던지는 문명 탐험가가 되었어요. 그녀의 눈에는 보였던 겁니다. 우리가 놓치고 있던 문명의 흔적들. 그리고 그 흔적 중 일부는 놀랍게도 한반도에도 존재했어요. 지금부터 우리가 따라가 볼 그 여정은 그녀가 처음 그 질문을 품었던 순간부터 그 질문이 한국 고대사, 더 나아가 인류 문명의 기원을 어떻게 뒤흔들었는지까지의 이야기입니다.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됐습니다. 여기 이 흙층에서 검은 토기 조각이 나왔어요. 순간 현장의 공기가 바뀌었습니다. 누군가에겐 그냥 오래된 조각일 수도 있었지만 그녀에겐 달랐어요. 그녀는 숨을 멈춘 채 조심스럽게 그 조각을 들어올렸죠. 햇빛에 반사된 표면엔 은은한 윤이 맺혀 있었어요. 지나 리 반스, 그녀는 유물에 대해 이야기할 때면 마치 다른 세계에 있는 사람 같았어요. 눈빛이 깊어지고 말끝엔 확신이 묻어났죠. 그날 그녀의 눈을 사로잡은 건 바로 다오웬커 문화의 흑도. 산둥반도 황하 문명권에서 멀지 않은 곳이지만 그 유물은 황하 문명 양사오 문화의 붉은 토기와는 너무도 달랐습니다. 단지 색이 다른 게 아니에요. 이건 세계관이 달라요. 그녀는 손에 든 조각을 바라보며 속삭이듯 말했어요. 황하 문명 양사오 문화의 토기는 실용적이었습니다. 밥을 담고 물을 길어먹는 데 쓰였죠. 그런데 다오웬커 문화의 이 흑도 토기는 대부분 무덤에서 나왔습니다. 제사용으로 의식용으로만 사용했습니다. 그녀는 작은 메모장을 꺼내 적습니다. 이건 생활의 흔적이 아니라 정신과 의식의 흔적이다. 며칠 뒤 그녀는 양쯔강 하류의 량주문화 유적지로 향합니다. 이번엔 정교한 옥기들이 그녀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 옥기들은 단지 장식이 아니었습니다. 계획적으로 정렬된 무덤, 거대한 제단, 사라진 문명의 기호들이 그녀 앞에 모습을 드러냅니다. 현장 연구자에게 물었죠. 이 유물들, 정말 황하 문명에서 비롯된 게 맞을까요? 잠시 침묵이 흘렀고 연구자는 살짝 웃으며 말했습니다. 솔직히 우리도 아직 단정 못해요. 그 말이 진아의 마음에 불을 지폈어요. 문명은 선형적으로 발전한다는 고정관념이 흔들리기 시작했죠. 도서관 한켠, 그녀는 수십 편의 논문을 넘기던 중 이런 문장을 만납니다. 동아시아 문명의 형성은 하나의 중심이 아니라 다수의 문화가 얽히고 부딪히는 흐름이었다.
그녀는 그 문장을 몇 번이나 되뇌며 중얼거립니다. 맞아, 문명은 나무가 아니라 숲이야. 한 줄기로만 자라는 게 아니라 곳곳에서 싹이 터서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 그런 숲. 그때부터 그녀의 여정은 달라졌습니다. 유물을 찾는 고고학자에서 문명의 패턴을 해석하는 이야기꾼으로 그녀는 세상에 이렇게 말하고 싶었어요. 우리는 오랫동안 하나의 기원만을 믿었지만 사실 문명은 다양하게 태어나고 다양하게 퍼졌어요. 문명의 진짜 모습은 하나가 아닌 여럿의 이야기예요. 이야기는 이제 막 첫 페이지를 넘겼을 뿐입니다. 이걸 보세요. 같은 시대인데 이렇게 다르게 생겼어요. 테이블엔 세 가지 토기가 놓여 있었어요. 하나는 양사오 문화의 붉은 토기. 두 번째는 다오웬커의 흑도. 세 번째는 량주의 회색 토기와 옥기. 비슷해 보여도 완전히 다릅니다. 양사오 토기는 손으로 빚어 만든 생활용 그릇이 많았어요. 색은 주로 붉은빛, 그림은 기하학이나 동물 무늬. 주로 곡물 저장이나 요리에 쓰이는 토기였어요. 다오웬커 토기는 바퀴를 돌려 만들어서 정교한 형태입니다. 색은 깊은 검정색으로 장식은 거의 없습니다. 쓰임새는 주로 무덤용 또는 의례용이었습니다. 량주 문화 토기는 더 진화했죠. 회색빛과 검은 도기, 그리고 옥으로 만든 장식품들. 모두 통치 엘리트, 즉 지배자 계급의 의례용이었어요. 홍산문화 토기는 량주 문화와 같이 토기와 옥기가 동시에 출토됩니다. 그리고 의례용 도기의 중요성이 강조되는 것은 다오웬커 문화의 토기와 비슷한 점이 있습니다. 오히려 황하 문명의 양사오 문화 토기는 생활에서 사용하는 토기 중심이에요. 그리고 제조 방법에서도 차이가 있어요. 홍산, 다오웬커, 량주 문화 모두 회색 흑색 토기가 있어요. 이것은 산소가 적은 환경에서 고온으로 가열한 제조 기법이에요. 그러나 양사오 문화만 다르게 산소가 많은 환경으로 가열해서 붉은색을 나타내요. 다시 말하면 쉬운 방법으로 제작한 생활용 토기라는 점을 알 수 있어요. 그러면 기술은 홍산 문화에서 다오웬커 문화, 그리고 량주 문화로 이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진아는 유물 하나하나를 손으로 만지며 말합니다. 이건 그냥 그릇이 아니에요. 이건 그 시대 사람들이 세상을 어떻게 이해했는지를 말해주는 언어예요. 많은 학자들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양사오가 먼저고 그 뒤에 다오웬커와 량주가 생긴 거지. 하지만 지나 박사는 달랐어요. 그녀는 토기의 기술뿐 아니라 정신성을 봤습니다. 양사오 문화는 농사 중심, 공동체 중심의 평등한 사회. 다오웬커는 제사 중심, 죽은 이에게 의미를 둔 세계관. 량주는 위계 중심, 지배자와 피지배자의 구분이 확실한 사회. 그녀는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이건 발전의 순서가 아니라 출발점 자체가 달랐던 거예요. 지나 박사는 학회에 논문을 제출합니다. 제목은 간단했어요. 동아시아 문명의 다원적 기원. 그러나 학계의 반응은 싸늘했어요. 너무 과감하다. 증거가 부족하다. 기존 이론을 왜 자꾸 흔드느냐? 지나 박사는 실망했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오히려 더 많은 유적지를 찾기 위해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한국의 단군 신화 속 고조선 유적, 몽골 국경의 옥기 출토지, 일본 규슈의 조몬 문화까지. 답은 흙 속에 있다. 그리고 점점 사람들이 그녀의 주장에 귀를 기울이기 시작합니다. 왜 이런 복잡한 토기를 만든 걸까? 왜 농사도 아닌데 제사에 이렇게 정성을 쏟았을까? 왜 동시에 다른 형태의 문명이 만들어졌을까? 이 토기들은요, 단순한 그릇이 아닙니다. 이건 그 시대 사람들의 정신, 사회구조, 신념까지 담긴 기록입니다. 하지만 발표가 끝나자 학자들 몇 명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양사오에서 다오웬커로, 그 다음이 량주죠. 그게 정설입니다. 지나 박사님, 너무 해석이 비약적이에요. 그녀는 말없이 고개를 숙입니다. 혼란의 시기, 그녀를 지탱한 한 문장이 있었습니다. 흙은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종이는 편집되지만 유적은 조작되지 않는다. 이 말을 가슴에 새기며 그녀는 다시 현장으로 나갑니다. 이번엔 중국 장수성의 량주문화 유적. 유적 주변에 산처럼 쌓인 토기를 하나하나 살펴보다. 그녀는 깜짝 놀랍니다. 이건 다오웬커 흙도하고 유사하잖아. 량주와 다오웬커 문화의 예상치 못한 연결이었습니다. 토기의 모양이 유사했고 흙도였습니다. 무덤 배치 방식도 비슷했어요. 이건 문화 교류가 있었다는 뜻이야. 그녀는 이렇게 적었습니다. 동아시아 문명은 나무처럼 가지 뻗듯 서로 얽히고 섞이며 자라났다. 다른 사람은 날 인정하지 않아도 이 유물들은 분명히 말하고 있어. 이 확신이 그녀를 다시 일으켜 세웁니다.
그리고 그 다음 여정지는 바로 고조선. 그곳에서 그녀는 동북아 문명의 마지막 퍼즐을 발견하게 됩니다. 진아 박사님, 이거 좀 보세요. 고조선 유적지에서 나온 옥기입니다. 연구원이 조심스레 옥 한 조각을 건넸습니다. 진아 박사는 숨을 잠깐 멈추고 그것을 바라보다가 아주 조심스럽게 손에 들었습니다. 이건 예전에 량주에서 봤던 옥벽이랑 정말 비슷하네요. 시대도 비슷할 텐데요. 옥의 표면을 따라 손끝이 천천히 움직였습니다. 그녀의 눈은 그 안에 담긴 시대의 이야기를 읽고 있는 듯 했죠. 한국의 초기 국가 고조선. 그 안에서 나온 유물들이 중국 량주 문화, 그리고 요하 유역의 홍산 문화와도 닮아 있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흑색 회색의 토기 중심이고 단순한 저장 조리용 토기뿐 아니라 의례용 장례용 토기까지 발전했습니다. 그러나 양사오 문화의 토기는 이들과는 다른 형태와 색감이 있었습니다. 진아 박사는 혼잣말처럼 말했습니다. 이건 단순히 나라 간 경계를 넘는 문제가 아니에요. 사람들은 움직였고 생각과 물건도 함께 움직였어요. 정리된 그녀의 메모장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어요. 요하 지역의 홍산문화 옥기를 중심으로 한 신성한 상징들. 양쯔강 하류 양주 문화의 의례 중심. 권력을 상징하는 옥기들. 한국 초기 국가 고조선에서 무문토기와 옥기가 함께 등장. 일본 조몬 문화도 독자적이지만 유물 교류의 흔적 존재. 그녀는 지도 위의 유적지의 위치와 연대를 하나하나 찍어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놓인 점들이 선이 되고 선은 하나의 흐름을 만들었습니다. 이건 하나의 문명이 아니네요. 여러 개의 문명이 서로 얽히고 영향을 주고받았어요. 케임브리지 대학교 연구소에서는 위성사진 분석 기술을 도입했습니다. 지형, 강의 흐름, 무덤의 분포를 통해 각 문화가 어떤 환경에서 형성됐는지 알아보려 했죠. 다오웬커 문화는 제사 중심 유적들이 주로 강가에 위치한다. 량주 문화는 위계적 구조의 무덤이 도시 중심에 분포한다. 홍산 문화는 높은 구릉지대에 거대한 옥기 유적이 존재한다. 고조선 유적은 산과 강 사이 전략적인 장소에 집중된다. 진아는 그 지도를 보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유물 수집이 아니라 사람들이 세상을 어떻게 이해했는지를 보여주는 지리적 이야기예요. 이 과정에서 그녀는 한국, 일본, 중국의 젊은 고고학자들과 함께 연구를 시작했습니다. 박사님 논문 보고 큰 용기를 얻었어요. 다원론적 시각으로 석사 논문을 썼습니다.
동북아 전체를 하나의 문화 흐름으로 보는 관점이 너무 신선했어요. 진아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네요. 그녀는 마침내 자신이 오랫동안 찾아 헤매던 퍼즐 조각들이 거의 다 맞춰졌다는 걸 느낍니다. 그 퍼즐의 이름은 바로 동아시아 문명의 다원적 기원이었습니다. 동아시아 문명의 기원은 하나가 아닙니다. 다오웬커, 량주, 홍산, 그리고 한반도까지. 이 문화들은 나란히 존재했고 서로 영향을 주며 발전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황하 문명의 영향을 다시 생각해 봐야 합니다. 진아 박사의 발표가 끝나자 회의장 한편에서 손이 올라왔습니다. 중견학자 한 분이 조심스럽게 질문을 하셨죠. 진아 박사님, 그건 너무 과한 해석 아닙니까? 역사에는 중심축이 필요한 법이고 그건 황하 문명 아닌가요? 잠시 회의장에 정적이 흘렀습니다. 진아는 조용히 숨을 들이마시고 마이크를 다시 들었습니다. 네, 그 말씀이 익숙하다는 것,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녀는 천천히 말을 이었습니다. 하지만 중심이라는 건 우리가 편의를 위해 만든 관점일 뿐입니다. 실제로 유적과 유물은 다양한 흐름 속에서 나타나고 사라졌어요. 스크린에는 여러 유적지에서 출토된 옥기와 도기의 사진들이 하나씩 뜨기 시작했습니다. 홍산, 량주, 다오웬커, 고조선, 조몬. 형태는 다르지만 비슷한 의미와 상징을 담은 유물들이었습니다. 이 사진들을 보세요. 시대가 지나도 표현 방식이 닮았습니다. 더구나 받침이 세 개의 다리인 것도 비슷합니다. 세 개의 다리는 제사용으로 제작된 것입니다. 이건 단순한 모방이 아닙니다. 각자 다른 환경 속에서 비슷한 정신성을 공유한 증거죠. 그런데 여기 황하문명 후기 양사오 토기에 세 발 달린 구조가 있습니다. 이 구조는 생활용이면서 의례용이고 홍산 문화보다 늦은 시기입니다. 황하문명의 양사오 문화의 토기는 보시는 바와 같이 생활용 붉은색 토기입니다. 그러면 문명의 흐름은 우리가 생각한 것과 다른 방향으로 전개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자 또 다른 학자가 손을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박사님, 이 문명들은 어떤 식으로 연결되었다고 보시나요? 진아는 기다렸다는 듯 두 번째 지도를 펼쳤습니다. 이번엔 문화들이 하나의 중심을 두고 퍼진 게 아니라 복잡하게 얽힌 네트워크 형태의 지도였습니다. 사람들은 강을 따라 이동했고 산을 넘으며 정착했습니다.
교역도 있었고 제사도 함께 지냈을 수 있습니다. 문화는 고정된 게 아니라 끊임없이 움직이고 섞였습니다. 지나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동아시아 문명은 단 하나의 이야기로 설명될 수 없습니다. 이건 중심이 아니라 서로 다른 목소리가 어우러진 합창입니다. 그녀의 발표는 고고학계에서 큰 파장을 일으킵니다. 기존 정서를 무시하는 위험한 주장이다. 데이터는 있지만 해석이 감정적이다. 왜 꼭 기존 이론을 부정하려 하나? 몇몇 저널은 그녀의 논문을 거절했고 몇몇 연구자는 그녀를 피하거나 조롱했습니다. 그 무렵 중국 북방 요하 유역의 한 유적에서 기원전 사천 년대 초반의 옥기가 출토됩니다. 형태는 량주의 옥기와 매우 유사했고 그 의미는 홍산 문화가 량주보다 먼저 옥문화를 시작했을 가능성을 의미했습니다. 그리고 량주 문화와 고조선의 관계에서 옥기 문화의 비슷한 점을 통해 앞으로의 연구 방향을 남겨두셨습니다. 만약 이게 사실이라면 문명의 순서는 다시 생각해야 해요. 그녀는 밤을 새며 새로운 지도와 논문을 준비합니다. 그림에는 양사오 중심이 아니라 여러 문화권의 원형들이 교차하는 구조가 그려져 있었어요. 세계 고고학 대회에서 그녀는 다시 무대에 섭니다. 하지만 이번엔 다릅니다. 수많은 연구자들이 그녀의 이론을 검토하고 자신의 지역 사례로 확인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몽골 초원의 무덤 구조와 량주의 옥기 유사성, 고조선 토기와 요하 도기의 접점, 조몬 문화의 제의 도구와 북방 옥기의 상징성. 수많은 나라에서 온 메일들이 화면을 가득 채웠습니다. 저희 팀은 베트남 홍강 유역에서 유사한 토기 유적을 찾았습니다. 몽골의 옥기, 정말 신기하게도 량주보다 더 이릅니다. 그녀는 눈을 떼지 못합니다. 다오웬커의 토기가 베트남 홍강의 토기와 유사하다니. 몇 년 전만 해도 냉소뿐이던 반응이 이제는 확신과 협력의 목소리로 바뀌어 있었거든요. 저마다 다른 무늬, 다른 흙, 다른 빛깔을 가진 토기들. 하지만 그 안엔 모두 공통된 이야기가 있었어요. 우리는 사람이고, 우리는 기억하고, 우리는 기원한다. 그녀는 각 문화의 토기에서 공통적으로 발견된 요소들을 종합합니다. 장례용 옥기, 특정 형태의 제단, 융기 기술의 비약적 발달, 신성한 문양의 반복. 이건 우연이 아니에요. 이건 기억이에요. 결국 인간은 비슷한 방식으로 하늘을 보고 죽음을 생각하고 세계를 이해했어요.
우리가 어떤 시선으로 과거를 바라보느냐가 중요하답니다. 진아는 빔 프로젝터를 켭니다. 지도 한 장이 화면에 펼쳐집니다. 황하, 양쯔강, 요하, 한반도, 일본 열도, 몽골 고원. 그리고 그곳들을 연결하는 점선들. 이건 경계선이 아니에요. 이건 문화의 흐름이고 사람의 기억이에요. 서로 다른 문명이지만 모두 진심으로 살아갔던 사람들이 있었죠. 은퇴식 날, 지나 반스는 작은 메모지를 꺼내 읽습니다. 문명은 하나의 꽃이 아니라 들판의 야생화처럼 피어난다. 제각각 제자리에서 제 하늘을 보며, 그리고 언젠가 우리는 그것들이 어울려 피어난 숲을 보게 될 것이다. 그녀가 떠난 뒤 수많은 젊은 학자들이 각자의 나라에서 새로운 퍼즐 조각을 찾습니다. 문명은 기록보다 더 깊고 숫자보다 더 크고 지도보다 더 살아있는 존재예요. 우리는 그 조각을 맞추며 결국 우리 자신을 이해하게 됩니다. 잊힌 유물 하나하나가 수천 년을 지나 지금의 우리에게 말을 걸고 있어요. 나는 여기에 있었다. 너와 다르지 않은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있었단다. 오늘도 우리는 그 문명의 조각들 속에서 사람을 보고 이야기를 듣고 그리고 조금 더 깊이 함께 존재한다는 걸 느끼게 됩니다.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한 외국인 학자에 의한 고고학적 분석은 그동안 모르고 살아왔던 우리들에게 많은 깨우침을 주었습니다. 중국 문명이 오히려 요하 문명의 영향하에 전개되었다는 유물적 사실들을 보면서 우리의 고대 문명의 영역이 어쩌면 우리의 생각보다 더 거대할 수도 있다는 사실에 흥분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영상 제작하면서 해외 사이트의 자료들이 여러 문화를 신석기 문화라고 묶으면서 중국의 양사오 문화가 근원이라고 소개하는 것에서 중국 스스로가 그들의 역사를 왜곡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영상이 점점 어려운 단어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전 영상부터 참고하시면 좋으실 듯 합니다. 댓글을 통해 수많은 정보를 제공해주신 시청자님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